슈어소프트테크. 이 친구 이런 식으로 바운드 한번 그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흘러갈 경우는 이런 위치 저점, 이 저점 라인에서 한번 튈 때 관찰을 해주지만 지금 당장에는 이거는 시간이 이제 필요한 거고, 지금 당장에는 요 자리에서 지금 21선 흘러내리는 21선, 그 다음에 5일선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살짝 빠져주면서 이 자리에서도 한번 튈 수는 있습니다. 이때 21선 돌리는 자리가 요 캔들입니다. 요 캔들 라인 정도, 오늘자 캔들의 윗꼬리 2분의 1 대충 중요한 자리 그대로 빠질 경우는 저점 부분에서 5일선 타는 자리를 공략하고 바로 잘라줍니다. 월봉의 시가 자리가 이 캔들이기 때문에 요 라인 만약에 잡아주고 올릴 경우는 5일선하고 이제 겹치는 부분.
자, 이렇게 바운드 한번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관찰해 줍니다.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다가 지켜주지 못하고 저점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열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이탈을 시킬 때 빠른 기간 안에 올라오면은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 5일선 중심의 보안 캔들, 이 친구만 지켜주면은 5일선은 계속해서 상승을 합니다. 지켜주고 넘어갈 때 관심을 갖고 이 캔들의 시가가 가장 중요한 선이죠.